일부 성매매 업소가 이주를 거부하면서 재개발이 지연됐던 신월곡 1구역의 변경 계획이 최근 서울시 심의를 통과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갈등의 불씨는 남아 있습니다. 보도에 최다혜기자입니다.
지하철 길음역 인근 신월곡 1구역 재개발 지역의 변경안이 최근 서울시 심의를 통과했습니다. 특히 이곳은 불법 성매매 집결지로 불리던 미아리 텍사스가 자리한 곳이어서 정비 사업에 대한 기대가 큽니다.
50년, 47년인가. 어디 딴 데로 갈 데가 없잖아요. 돌아서 갈 수가 없잖아요. 지금은 이제 하도 오래되니까 그래를 했는데 이제 이게 아마 없어지는 것 같아요.
신월곡 1구역은 길음역과 맞닿은 입지를 살려 지하 쇼핑몰이 함께 조성될 예정입니다. 지하 6층, 지상 46층 규모의 8개 동 2,201세대 주거복합단지로 탈바꿈합니다. 또 2027년 개통 예정인 동북선이 더해지면 교통 접근성이 크게 개선될 전망입니다.
지하철 4호선 길음역하고 단지하고 직접 연결하는 지하 스트릿몰이 조성돼서 아마 그 상권 활성화에 좀 동력이 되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월곡 1구역의 갈등은 완전히 해소되지 않았습니다. 2020년 사업 시행 인가 이후 성매매 업소 측과 종사자들의 보상금 문제로 갈등이 이어졌고 이들은 현재까지도 매주 성북구청 앞에서 집회를 벌이고 있습니다. 대부분 이주를 마친 상태이지만 일부 점포는 아직 남아있는 겁니다. 이에 서울시는 올해 1월부터 성매매 업소 지역을 제외한 구역을 중심으로 석면 제거와 철거를 진행해왔습니다. 앞으로도 이주와 철거를 병행해 올해 안에 끝마친다는 계획입니다.
현재 그 주민 이주하고 철거가 연계돼서 병행 진행되고 있는데요. 그 건물 철거가 금년 중으로 될 걸로 예상되고요. 그 이후에 본격적으로 착공이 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신월곡 1구역은 2029년 완공을 목표로 내년 착공을 시작한다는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최다혜입니다.